이익이 되는 표현을 최소화하는 거니까 상대방이 뭘 사준다 했잖아요.
네.
아니 그거는 나도 돈 합쳐서 가지고 살 테니 살게. 그리고 나는 내가 당장 사서 내가 할게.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익이 되는 표현은 최소화하고 부담이 되는 표현은 최대화하는 거예요.
아, 네. 음.
그냥 보면 알아요.
<laughs>
그리고 찬동이랑 겨냥은 진짜 쉬워요. 이건 그냥 찬동은 상대를 비난하는 건 최소화하고 칭찬하는 표현 최대하는 건 얘 막 같이 운동하고 있었는데 얘가 좀 못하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너 못한다고 그렇게 말하면 안 되잖아요.
아,
그러니까 너 그 자세가 좀 좋은데 이것만 하면 좋겠어 하면 자세가 좋은데 뭐 좀만 하면 더 늘 거야 하면 칭찬하는 표현 최대했고 이것만 좀 했으면 좋겠어 하면 상대를 비난하는 건 최소화한 거잖아요.
그렇죠. 아, 네. 오,
그리고 겨냥의 종류도 쉬워요.
네.
그러니까 얘가 나한테 칭찬을 해줬어요. 너 공부 완전 잘하구나 이렇게 칭찬을 해줬어요.
네.
그러면 칭찬하는 표현은 최소.
네.
아니 만약에 그래 나 공부 잘해 하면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한 게 아니라 상대방이 재수없음을 느꼈으면 그러니까 칭찬하는 표현을
재수 없네요? <laughs>